큰 거 아닐까? 좀 마감이 더럽긴 하다. 지저분하긴 하다, 마감이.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야? 마감이? 어, 괜찮은데? 근데 좀 앞으로 가야 되나? 이렇게 하면 엄청 많이 줄일 것 같긴 한데. 그런 거 같다. 너무 스몰 사이즈다. 내 옷에 들어가겠나? 너무 작다, 스몰이. 아, M 시킬걸. 이렇게 됐습니다. 예쁘죠? 예쁘다. 만족, 만족. 그건 또 꽤 크겠다. 크네. 하얀색, 하얀색보다 보라색이 더 예쁠 것 같아. 아니, 이거 레더 가죽 자켓처럼 예쁘죠? 봐봐. 이거 청바지에 입으면 되게 예뻐. 해줄게. 이건 청바지긴 한데 이렇게 제가 좀 배가 나온 편인데 배도 부각도 안 되고 하이 웨이스트처럼 좀 올라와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입었고, 그래서 제가 또 여기 브랜드에서 바지를 더 시켰거든요, 하나를. 아, 근데 그거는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좀 낙낙하게 입는 거긴 한데 약간 오묘한 색의 청바지를 샀는데 기대가 돼요. 오늘은 어, 부산에 가거든요. 제가 처음으로 고속도로를 운전하는 거라서 아, 또 꿈 꿨어요. 막 고릴라가 저를 쫓아오는 꿈 꿨어요. 걱정이 좀 많은 편이라서 꿈을 걱정되고 이러면 좀 꿈을 많이 꿉니다. 요새 좀 편안하게 살았는데 새로운 걸 하려니까 화장을 하고 싶어도 화장품이 없습니다, 집에. 그래서 동생한테 부산에 가서 빌려오려고 합니다. 진짜 화장품이 없어, 어떡해. 요새 가을인데 진짜 날씨가 여름인 것 같아요. 여름, 여름. 아침에 지금 새벽 여섯 시 십오 분이거든요. 그래서 좀 추울 것 같아서 가디건은 입고 가려고요. 가디건을, 가디건을 입어야겠다. 이렇게 입고 가요.
스커트 잘 안 쓰고. 아휴, 인식이 아직까지 잡아서 또 모르는데. 어, 그건 안 열었던 것 같네.
커피 안 사려고 했는데 마실 게 없었어.
마실 게 없었어? 응. 뭐 먹였노 이게?
이거 간 해야 돼, 간. 새우젓으로
깍두기 넣어도 돼.
그리고 다대기.
어, 이것도 넣고?
다대기를 이렇게 숟가락에 덜어서 이걸 숟가락으로
아, 다시.
여러분 지금 엄마 병원 왔고 어, 저는 오늘 회사에 빨리 출근해야 돼서 엄마랑 같이 샌드위치만 먹고 출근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또 비가 와서 아, 제 시간 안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안 떨어져? <laughs> 아빠 찍어줄게. 일하는 모습, 아빠. 어? 뭐 찾는데?
정말
무슨 쟁반?
이거 이거 안 보이네.
여기 있잖아. 요거 작은 걸로 하면 되지.
안 보이네. 소리를 못 넣는데.
어?
어, 큰 거 없나?
큰 거?
이게 안 보이네.
큰 거 없나 보다.
이거 다 소리를 많이.
귀엽다. 음, 괜찮은데? 이런 긴팔에 아이보리색을 사봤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죠? 부산도 갔다 오고 어, 제가 차가 경차잖아요. 그래서 부산 갔다 왔는데 너무 덥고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어, 차를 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아반떼를 사려고 하는데 그게 봤는데 팔 개월이 걸린대요. 그래서 현대의 아반떼가 이십칠만 대가 밀려있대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갑자기 입술.
한 살 연상의 여자친구와 오 개월째 연애 중인 스물아홉 살 직장인입니다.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